바로 이어갑시다. <laughs> 실수 구. <clears throat> 자, 닫힌 구간 영부터 삼까지 정의된 이차 함수 y는 에프엑스 그래프가 아래에 그린 것 같다. 그때 지엑스라는 것은 저거다. 최대값을 찾아보자 라고 그랬습니다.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정적분 때리면 제일 클까? 이 말 아닙니까? 어디까지 하면 되겠어요? 이까지 해준 게 당연히 제일 크지. 양수 쪽에 최대 넓이를 구해라 이 말과 같기 때문에 뭐 딴 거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integral, 아이고 에프엑스만 구하자. 에프엑스는 이차 함수라고 되어 있습니다. 영과 이에서 근을 가졌기 때문에 a의 x, x 빼기 이 뭐 이렇게 쓰면 된다는 뜻이겠고, <clears throat> 뭘 지나요? 일 콤마 일을 지나고 있네? 그래서 일 넣자. 그럼 일이 나온대. a 곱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. 그래서 최대값은 영부터 이까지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x의 x 빼기 이 dx 계산하면 끝이다 이 말인 거죠. 그래프를 보고 바로 생각할 수가 있다. 그걸 이용해 봐 뭐 이런 거겠죠. <clears throat> 자, 이런 거 있으면은 정적분할 생각 절대 하면 안 됩니다. 얘를 에프엑스라고 한번 설정을 해 놓자. 얘를 적분한 걸 large F라고 생각을 하자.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적분한 거에 일 플러스 h 넣은 거 빼기 적분한 거에 일 넣은 거다라는 뜻밖에 안 되죠. 그래서 이거는 large F를 미분해서 일 넣는 결과를 생각하자. 곧 f의 일을 생각하자. 그 말인 거지. 계산하면 간단하게 이가 나옵니다. 그래서 limit, integral 나오면은 어, 정의를 이용해야지 이런 생각을 좀 해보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마찬가지 얘를 에프티라고 설정을 해 놓자. 그렇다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빼기 일분의 적분한 거를 이거다라고 내가 가정을 했을 때 여기다 x 넣은 거 빼기 일 넣은 거다. 그래서 얘란 뜻이고 이놈이 된다는 뜻인 거예요. 그래서 일만 넣으면 되니까 영이라는 걸 쉽게 알 수가 있다 이 말이 되죠. 다 했네요.